네, 안녕하세요. 미코짱입니다. 어, 오늘은요, 탈출맵을 해볼 건데요. <laughs> 제가 영 점 십이 점 버전 때 하려고 했었던 건데, 이걸 또 안 하다 보니까 베타 빌드까지 와, 와서 하게 됐어요, 제가 이걸. 어, 삭제하면, 삭제하면 안 돼. 자, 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자. 이거 탈출맵 이름이 뭐였더라? 여긴 어디지? 나는 분명히 죽었는데. 여기서 탈출하면 천국에 가시, 아, 여기는 탈출맵 이름이 천국으로 가는 길일 거예요. 저번에 지옥으로 가는 길 했었는데 이번엔 천국으로 가는 길. 천국에 가려면 여러 가지 테스트를 통과해야 해. 일 단계 담력 테스트. 뭐 이걸 누가 어려워하겠어 이거. 피 탈출맵 하시는 분들은 이거 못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뭐 탈, 점프맵 못 하시는 분들 빼고. 일 단계는 겨우 통과했네. 이 단계 인내심 테스트. 침실은 못 자, 인내심 테스트? 거미줄에 끼어가, 거미줄에 끼어가. 그냥 앞으로 쭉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여러분, 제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인내심도 테스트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점점 더 어두워지는 건 기분 탓이겠지. 어, 왜 이렇게 어두워지지? 거미줄을 얼마나 설치해 놓은 거야? 날라랄라라. 랄랄라랄라라라. 됐다. 아, 욕 나오네. 그래도 통과다. 예! 삼 단계 암흑. 중간중간 함정이 있으니 조심하시길. 진짜 암흑 속이야. 밝기를 최대로 해놔야겠어. 시야도 엄청 어두웠었네. 가다가 함정이 있대요. 이건 함정 아니겠지? 거의 함정이 있었다는 건 거짓, 다 거짓이었다. 인간의 겁과, 겁과 의심, 의심은 끝이 없는 법. 아, 자연이가, 자연이구나. <laughs> 히히, 빨리 갑시다. 아, 나 또 속았네. 사 단계, 지혜. 뭐지? 뭐지? 왜 지혜지?
이렇게 그냥 가면 될 거 아니야, 이거. 쉬운데, 이것도? 다 왔다. 뭐야? 여기로 오면, 어라? 뭐야? 잘못 온 건가? 아나. 아까 거기 눈, 눈덩이 블럭 있었던 데로 가야 되는, 눈덩이 블럭이 이렇게 있었는데 그거 부수고 가야 되나봐요. 여기, 여기 부수면 길이 나오겠죠? 흐야. 됐다. 길 나왔다. 사 단계 완전 기네. 흐야. 적을 무, 아, 오 단계. 힘 테스트. 촛불을 따라오면 적을 무찔러라. 적을 무찌르는 도구는 알아서? 이런, 적이 없는데? 잠깐만, 횃불이 없, 여기 있다, 촛불. 하하하, 하하하. 촛불 없는데, 저기? 오이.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가지, 이거? 뭐, 블럭을 부수라, 그 소, 그 소리 같은 거 안 했으니까 뭐 이렇게 가도 되겠죠? 부수지 말라 소리 안 했으니까 이렇게 가도 될 거예요. 아유, 현실적으로는 돌을 손으로 부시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만. Oh my god. Oh my god. 아야. 어, 왜 몬스터가 안 나오지? 아, 평화로움이구나. 어차피 지나갔으니까 그냥 넘어가야겠다. 어, 여기 물이 있어. 물, 워터. 자, 이제 통과. 이제부터는 obsidian을 따라와. 올라가기. 거의 올라가기. 야, 거의자. Obsidian을 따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천국으로 가는데 왜 야생이 나오지? 하하하하, 참 신기한 일이구먼. 예! 잘 찾았군. 올라가자. 랄라랄라랄라. 그냥 계단으로 해주시지. 아, obsidian을 따라오라고 했으니까 obsidian 블럭을 밟고 가야 되는구나. 블럭 밟기. 육 단계 메이즈 러너. 이런.
아, 나 진짜 미로는 못하는데 진짜 망했어. 내가 제일 못하는 게 미로라고. 아, 망했다. 미로의, 미로란 감옥에서. 어, 여긴가? 아, 아, 처음 도달했어. 여기도 아니고. 어? 혹시 여기? 예, 탈출! 이렇게 쉬웠던 걸. 뭐야? 오, 달리니까 엄청 빨리 올라가진다. 여기가 바로 천국. 이제 당신은 눈을 감고 아래를 내려다보세요. 호, 천국에 오니까 좋다. 여기서 이제 낮잠을 자볼까? 아무것도 없죠. 뭐야, 내 스킨 왜 또 스티브로 돼 있어? 아, 나. 네, 이상 미코짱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